네, 진짜 형들은 원래 그래요.
형은 편하게 생각해 그랬었어. 네.
저도 처음에 들어와서 철영이 네, <laughs> 철영이랑 같이 그 집 방향이 같아가지고 지하철을 타려고 했는데 지하철이 끊긴 거예요.
맞아요. 맞아. 제일 나빠.
그래서 택시를 탄 거야.
맞아.
근데 그때 당시에 택시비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철영이가 아, 이거 어떻게 <laughs> 반반 낼까요?
맞아. 제일 나빠.
그랬는데 아, 뭐 그러냐. 형인데 형이 다 낸다 이런 거는. 그래서 형이 내가 다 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진짜 내가 다 냈어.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 그때 수염 이만큼 나가가지고.
맞아. 그때 가뜩이나 또 저기 막 그 전 회사랑 소송한다고 그 변호사 비용 때문에 돈이 없을 텐데
맞아요.
맞아요.
내가 다 냈다고. 돈이 없는데 변호사 그분이 500만 원을 받았어.
진짜 다 됐어.
<laughs> 왜 갑자기 그런 거 너무 딥하게 들어가지 말고.
수임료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택시비를 다 내주고 했는데 며칠 뒤에 이제 얘가 밥을 사겠대 우리한테. 그래서 그 김밥 헤븐에 가가지고 우리가 막 먹었는데 계산을 카드로 딱 하는 거야. 어? 이나에 카드가 있네.
한도 500만 원짜리.
카드 한도 500만 원이야. 그래서 야, 그거 뭐냐? 그랬더니 대표님 카드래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야, 네가 다 내. 그래가지고 택시 타도 얘가 내고 밥 먹어도 얘가 내고.
이제부터 네가 다 내.
예. 그래서 얘가 다 냈어요.
그랬지. 지금까지도 다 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지금까지도. 제일 나빠.
예.
나는 안 얻어 먹잖아. 근데 나는 저
아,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안 얻어 먹어.
사실 저도 오늘 이준 씨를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laughs> 네, 자꾸 길거리에서 도희 씨랑 뭐 찍고 있고 그래가지고.
맞아요. 요즘에 그
맞아요.
네.
손님이에요, 손님.
손님.
오늘의 손님.
사실 너무 오랜만에 봐서 어색합니다.
네.
준이 형 옷 이쁘죠?
어색한데.
<laughs> 오늘 준이가 이 옷 입고 나서 우리가 한마디 해서 충무김밥 같다.
그래서 준이 형이 자꾸 옷 갈아입혀달라고 부끄럽다고 자꾸.
맞아, 부끄럽다고 무대에서 자신이 없다 그랬는데 괜찮다.
예. 근데 진짜 예뻐요.
예뻐요. 봐봐요, 지금 충무김밥이 밥이 많이 찼어요.
자, 이제 다음으로도 우리 5개가 되는데 하나 있어요, 지금까지.
오케이, 이제 내 차례네요.
맞아요, 맞아, 맞아.
좋아.